건설업 자율안전컨설팅에 대해서 답변하세요. 건설업 자율안전관리 체계 구축을 유도하기 위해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며 보통 1월, 2월 연초에 참여 신청을 하고 고용노동부 승인 후 컨설팅이 진행됩니다. 참여 신청 가능한 대상으로는 위험관리 능력이 일정 수준 이상인 경우로 1. 공사금액 120억 이상의 건설업이면서 2. 전년도에 사망 없고 사망만인율 평균의 0.5배, 예방활동 점수 70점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컨설팅 진행은 재해예방전문지도기관이나 안전진단기관의 기술사, 지도사가 매월 1회 이상 컨설팅을 진행하며 외부 전문가는 월 15개 이하의 컨설팅을 할 수 있습니다. 주요한 컨설팅 분야는 비계, 거푸집, 동바리, 흙막이 등으로 가시설의 구조적 안전성, 기술 검토가 중점 분야입니다.